제발. 바바방. 그렇지, 바바방. 그렇지. 아무것도 못 들어와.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야, 많이 잡았어. 0.03m야. 빨리 제발. 밀어봐. 어떻게든 밀어봐. 0.03m 어떻게든 밀어봐.
I feel paralyzed.
뻥. 자, 우리 딜러 듀오야, 딜러 듀오. 우리 팀 착한 친구들인가? 착한 친구들? 딜러를 다 양보해버렸네? 와우, 와우, 뭐야. 따라라, 위지롱, 위에지롱. 어딜 보시나요? 어디 보시나요? 그거 안 칠 거야. 어디 보시나요? 어디 보시나요? 양각 잡아, 양각 잡아, 양각 잡아. 양각 잡아, 양각 잡아, 양각 잡아. 그렇지. 양각 잡아, 양각 잡아. <laughs> 나이스. 한번 파일드라이브 찍어가지고 마무리. 그렇지. 교통사고. 그렇지. 난 뺍니다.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그렇지. 일단 서턴 좋아. 자, 보자. 아, 뭐야. 오케이. 공중에서 쳐버리고요. 따라라라라 와라라라라 와라라라라. 방벽 부수고 올라가고. 아, 장전도 안 됐니? 자, 살짝 뒤로 뺍시다. 잠깐만. 윈스야. 평타잼. 평타잼. 그렇지. 장전할 시간도 없었다. 그렇지. 나이스. 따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 와, 저 안 죽냐 저거? 그게 또 안 죽어버리나요? 아, 아파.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자, 초월 써라. 초월 써. 초월 써야지. 교통사고로 둘컷. 그렇지. 자, 살짝 빼면서. 아, 잠깐만. 뒤로, 위로 가, 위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잠깐만. 이거 먹어, 이거 먹어주고. 따라라라라. 뭐야, 넌. 넌 또 뭐야? 그냥 가는 거야. 어? 방벽 안에서 그냥 꼼짝 말고 있어야지. 그래야 살지, 어? 따라라. 탕.
라라라라라라라. 아, 뭐야, 다 초월 썼니? 그렇지? 들어가려고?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야타야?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너한테 좀 볼 일이 있거든? 들어가면 안 될 것 같다. 힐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위도 궁 저쪽이었지? 잠깐만. 윈스야. 나의 궁게이지 윈스야. 살짝 빼주고. 뭐야 이건. 응, 죽어야 될 것 같은데? 죽어야 될 것 같아. 너 궁 좀 채워줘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죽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뭐야. 아, 나 뭐야. 잠깐만. 아, 잠깐만요. 잠시만요. 진짜 미안해요. 야야야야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죽어야 될 것 같은데? 죽어야 될 것 같다. 살짝 뒤로 빼면 될 것 같은데? 아, 씨. 아, 개 아파. 야타 컷 해놨어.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그렇지. 방벽 주고, 우리 곧 있으면은 자탄 찰 수 있다. 자탄 탄다. 유승용 김어지 초월로 안 되니? 안 되고요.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지나갈게요. 라라라라라라라. 파이드라이브로 윈스 띄우고. 윈스가 안 떴네? 괜찮아. 디바 알맹이야. 괜찮아요. 디바 알맹이에요. 힐 받고, 그렇지. 자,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아, 못 올라갔어. 아, 싫어? 일부러 못 올라간 겁니다. 타닥, 아, 지나갑니다. 까비.
사장님 도와줘.
아, 진짜 딜 다 받고 있어. 잠깐만. 타닥, 탁. 탁, 탁. 다라라라라라. 한번 긁어봐, 빨리. 그렇지, 나이스. 가서, 뭐야, 저 이름 뭐냐. 쟤 긁어. 그렇지, 긁어. 등 좀 긁어주고. 파이드라이브가 쿨 타임이에요. 없니? 없음 말고. 자, 2층 올라가자. 나이스. 자, 햄준님 어서 오시고, 창호님 반갑습니다.
사장님 2층 올라와.
아우, 위도우가 또 다 잡아주고 있고. 땅.
야야야, 한번 좀 뚫려봐. 나 궁극기 깔아가지고 매드무비 좀 찍게. 빨리 좀 뚫려볼래? 위도야 적당히 해.
막상 자탄
위도 적당히 해라. 위도 적당히 잘하세요. 진짜 방벽까지 주네.
가면 될 것 같은데 막상.
<laughs> 와, 얼마나 믿음직스러우면 방벽까지 주겠어. 뭐 상대 뭐 마디도 있는 것도 아닌데. 있네? 있네. 오케이. 없는 줄.
선자탄 거지. 일단 거의 피하는데.
좀만 뚫려봐. 잠깐만. 따라라라라라 버버벙 버버벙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그렇지. 따라라라라. 탁탁 평타잼 평타잼. 그렇지. 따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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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탁탁탁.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하다. 잠깐만. 솔직히 조금 미안한 것 같아. 파일 드라이브 찍어버리고. 그렇지, 나이스. 살짝 뒤로 가서 둥글게 둥글게
아나
둥글게 둥글게.
나이스.
<laughs> 나이스. <laughs> 못 들어오겠지, 이 새끼야. 들어와, 이 자식아. 나이스. <laughs> 아우, 좋았다. 아우, 좋았어. 개 나이스. 자, go go. 우리 조합 나쁘지 않아. 오케이. 살짝 봐주고. 그렇지. 3인칭의 이점을 활용하는 겁니다.
한더필 한더필
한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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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야, 왜 그랬어? 어? 아니죠. 그러면 안 되지, 너. 그러면 안 되지, 너. 자, 이거 설계 들어갑니다. 설계고 뭐고 그냥 파일 드라이브 찍어서 야타 노리고 썼니? 아, 완전 개핀데. 아, 아까워라. 바위 파일 드라이브로 띄운 다음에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평타젠 살짝 가서 heal pack 먹어주고요. Heal pack 먹어주고 다시 올라가서 따라라라라라 파일 드라이브 열로 찍어버리고 이 스킬 쓴 다음에 살짝 뒤로 빼서 방벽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아나의 힐을 받아요. 그렇지.
깔레필 깔레필
그렇게 됐고 돌격잼 돌격잼 탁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꿀잠. 많이 피곤하네.
깔레 밤필
파일 드라이브 찍어버리고 버버버버버 꿀잠 주무시는 거 깨우지 않고요. 아, 잠깐만. 초월 <laughs> 나이스. 초월 나이스고요.
만약 여기서 내가 backdoor를 한다면? 아까워요. 아까워요. 너무 아까워요. 점프 점프. 와, 뭐야. 뭔데 죽었어 나. 나 없다. 잠깐만. 얘들아 미안해. Backdoor 실패해서. 나 필요 없니? 나 같은 거 필요 없어? 나 같은 거 없이도 이긴다? 아, 아파라. 잠깐만. 돌아. 돌다 보면, 돌다 보면, 돌다 보면, 돌다 보면, 돌다 보면, 돌다 보면, 돌다 보면. 아, 아깝다. <laughs> 씨. 아, 아깝다. 돌다 보면 backdoor 알아서 될 줄 알았는데, 까비. 자, 궁 on이야. 진짜 완전, <laughs> 완전 딜 많이 했는데, 까비. 아깝다. 괜찮아. 궁 있어. 궁 가지고 들어가면 된다. 여기서.
나도 윈스턴 보고.
그렇지. 그렇지. 아나 어디 갔냐? 넌 뭐야? 파일 드라이브 찍으면 어떡할 거야? 파일 드라이브 찍으면 어떡할 거야? 못하죠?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궁 지대로 깔렸다. 좋았다. 화물. 그렇지. 아, 마음이 편한 곳이구만. 감정 표현 한 번에. 그렇지. 그렇지. 아, 편하. 너무 편한 거 보소. 오케이. 이제 편하면 안 돼. 그렇지. 확! 파일 드라이브. 이거 둔피 없어. 둔피 없다잉. 자, 뒤로 살짝 가서. 에이, 라인까지 떨궜어야 되는데 아깝다. 내가 뒤에서 자리를 좀 잡고 있을까? 뒤로 크게 돌자. 맥크리 나 보았다.
개피야. 아니 무슨 딜이 저래. 잠시만요. 살짝 큰일 난 것 같다. 뺐다가 지금 얘네 2층 자리 못 잡게 해야 돼. 자리 잡기 전에 가야 된다. 라인하르트 고립 제발. 아, 고립 안 됐니? 너는 너라도. 아, 안돼 안돼 안돼. 그렇지, 나이스. 파일드라이브 찍어버려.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케이, 컷이고. 자, 컷 많이 했다 이거. 다시 올라가서 2층에 있는 애를 마무리하고 싶었지만 그냥 교통사고로 아나 마무리하고요. 따라라라 평타잼. 파일드라이브 안돼. 왜 파일드라이브 안돼? 파일드라이브 거리 가시고 교통사고. 그렇지? 아, 잠깐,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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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파일드라이브 찍어서 탁 따라라라라라라락 따라라라락 평타잼. 그렇지. 들어오는 거 파일드라이브 일단 찍어가지고 따라라라락 따라라라락.
와.
아, 제발 진짜 이거? 아, 진다고? 아, 진짜 졌다고? 잠깐만. 아이 오바.
맞아. 리비 포인트 리비 포인트.
에이 오바 진짜. 아이 그러지 말자. 아이 그러지 마. 적당히 해. 장난치는 것도 적당히 해야지. 나 궁 온이야. 제발 제발. 바바방. 그렇지, 바바방. 그렇지.
나이스.
아무것도 못 들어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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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많이 잡았어. 0.03m야. 빨리 제발 밀어봐. 어떻게든 밀어봐. 0.03m 어떻게든 밀어봐. 아, 어떻게든 밀어봐 제발. 0.03m 때문에 못 미는 게 말이 돼? 어? 금메달 4금. 아하, 이럴 수가.
아.
0.03m 때문에. 아, 0.03m 실화냐? 와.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아, 오바야. 아, 오바야. 와, 0.03m 뭐야? 와, 조졌다 진짜.